대선 결과 따라 삼권 분립 흔들릴 수도.
큰일 났어.
큰일 났다 지금. 자, 헌재마저도 지금 민주당이 다 가져간다. 이렇게까지 몰아준 건 윤석열이 못했기 때문이야. 굉장한 헌재에 대한 모욕이에요. 다섯 명이 보수거나 중도 보수였단 말이야. 근데 결국 어떻게 해서 팔 대 영이었잖아.
음.
헌재를 모욕하고 그러십니까?
음. 어, 기본적으로 박혜연은 너 스스로 반성해야 돼.
음.
음. 조선일보. 니네 조선일보가 디제이 정부, 노무현 정부 때 대정부 기사를 어떻게 썼냐?
음.
어? 비만 내려도 욕했잖아.
음.
그런 스탠스로 윤석열이 엇나갈 때 어? 계속 비판하고 이러면 안 된다고 했으면은 이런 일도 없었어. 근데 니네 계속 뭉갰잖아.
음.
뭉개고 이재명 욕만 하고 어? 명태균 파일 니네 손에 들어갔는데도 뭉갰잖아. 그게 언론이 할 일이냐? 니들이 제대로 역할을 안 해주니까 윤석열이 지, 이렇게 내란까지. 아유 바보들아. 니 스스로 반성해라. 남 탓하지 말고 혜연아. 아유.
음.